드라이, 스타일링, 케어까지 한 번에 끝내는 블라우풍트 에어이지 헤어스타일러 일곱 가지 스타일을 연출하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 하나면 드라이는 기본, 볼륨, 웨이브, 스트레이트까지 모두 가능하답니다. BLDC 모터의 강력한 바람과 음이온 케어 덕분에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특히 코안다 효과를 이용하면 웨이브 연출이 정말 쉽고 자연스러워요. 삼백십 그램 초경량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자동 세척 기능까지 있어 관리도 용이하다는 사실. 바쁜 아침, 에어이지 하나로 쉽고 빠르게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똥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아이템. 기존 드라이어 바람이 약해서 답답했다면 BLDC 모터 덕분에 머리 말리는 시간이 훨씬 단축될 거예요. 다양한 스타일링 노즐로 볼륨, 웨이브 등 원하는 스타일을 척척. 볼륨 브러쉬는 뿌리 볼륨 살리기에 특히 좋답니다. 삼백십 그램 초경량이라 손목 부담도 없고 자동 세척 기능으로 관리까지 편하니 정말 좋겠죠. 여행 갈 때 드라이기, 고데기, 헤어롤 바리바리 싸들고 다닐 필요 없이 에어이지 하나로 스타일링 걱정은 이제 끝. 휴대하기도 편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강력 추천합니다.